안녕하세요. 한빛TV 한빛입니다. 네, 오늘은 김다현님 12월 스케줄 알려드릴게요. 네, 12월 3일날 녹화 있으신데 현역가왕 2 녹화 있으십니다. 네, 15일입니다. 녹화 있으십니다. 한일 톱텐쇼. 그 다음에 7일날 현역가왕 제주 콘서트 오후 1시, 6시. 그리고 17일날 녹화 있으신데 현역가왕 2, 19일날 녹화 한일 톱텐쇼 녹화 있으시고, 네, 24일하고 26일까지 행사 있으신데요. 크루즈 송년선상 콘서트 있으시고요. 27일입니다. 당진항 지정 20주년 기념식에 행사 있으시고, 28일 현역가왕 수원 콘서트 <clears throat> 오후 1시, 오후 6시 이렇게 있으시고, 또 매주 월요일 밤 9시 20분에는 한일 톱텐쇼 방송이 있다고 하니까요. 네, 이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2024년 1년 다들 고생 많으셨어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감사합니다.